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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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라 어디 있어?
몰라, 어딘가 있는데?
어디 계세요?
금방 감. 기다려. 목재를 버려야겠다.
아, 우리 도도.
목재 되게 됐다. 빠르다.
도도이. 아, 도도다. 아,
음, 음, 음. 우리 결국, 응?
어, 야, 잠깐만.
왜?
야, 바닷속에서 상어랑 스테고사우루스인가?
음, 음.
그, 걔네가 빙글빙글 돌면서 데이트하는데?
얘 어디에 있는 거야?
어, 물었다. 아, 저거 싸우는 거구나.
아, 그리고 저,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거면 전 예전에 이 년 전에 그,
응?
그, 고릴라랑 거미랑 드래곤까지 잡아봤습니다.
드래곤도 있어?
이 게임은 궁극적인 목표는 보스를 잡는 것이요. 음, 이분 어디에 계신 거야? 저건가?
어.
저거 같은데?
<laughs>
지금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저거, 저 사람 같거든, 저거 아무리 봐도.
사람은 나밖에 없지 않냐?
아, 이게 그래픽이 되게 좀 이상해. 막 조금 이상해요. 여러분들 이게 하옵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저기 있다. 네, 여기 있죠?
어, 어, 안녕, 안녕. 내가 옵션 좀 조절해야겠다. 기절?
응. 때리지 마.
조절하고.
때리지 마. 우리 애야.
<clears throat>
때리지 마.
안 때려, 안 때려.
안 돼, 각 보지 마.
옵션 조절해야지.
여기 앞에 봐봐. 여기 물속이 상어랑 모히칸이랑 빙글빙글 돌면서 전투해.
음.
개웃겨.
조심해. 저 건들지 마. 알았지?
응, 제가 막 본다.
시청자들이 막 죽이래. 쓰레기 길들여봤자 무슨 소용이야. <laughs> 너무하다, 진짜.
너무해. 아,
쓰레기도 다 이제 나중에 고기로 쓸 수가 있다고.
언제는, 언제 날인이라고 존나 좋아하더니, 씨발. 아, 근데 얘는, 어?
응?
얘는 삐약이에요.
어? 당신의 첫 번째 공룡. 크.
귀여워.
어, 내 걸려.
야,
내 걸려. 적용. 뭐가, 뭐가 필요하지?
반절은, 반 나누는 거 없나? 어, 시프트네, 개꿀.
음,
가자, 도도야. 시라야, 우리 도도라고 해.
안 봐.
왜 봐?
싫어, 싫어.
오라고.
싫어, 싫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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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라고.
됐다. 어, 이제 좀 깔끔하죠, 그래픽이. 됐나?
이쁘다.
아닌가?
오메, 오메, 오메.
아닌데?
오메, 미친. 시라야, 뒤로 좀 빠져라.
그래픽이 또 왜 이러냐? 왜, 왜, 왜?
뒤로 좀 빠져.
제 다리,
메갈로돈인가, 저, 전마가 해안가까지 왔거든?
아, 그래? 제 다리 왜 저래요, 쟤?
뭐가요?
음, 음, 음. 아, 이제 밤 온다, 밤. 우리 얼른 모닥불 피워야 돼, 모닥불.
응, 아무나. 모닥이, 모닥이.
음, 가서, 가서 모닥불 좀 캐와, 모닥불. 아, 모닥불 좀 해와, 모닥불 좀.
야, 이 새끼야.
음, 음, 음.
어, 야, 신의 선물 내려와.
얍. 신의 선물? 아, 저거? 저거 이제 보급인데 저게 그다지 쓸모 있는 걸 안 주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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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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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어두워, 어두워.
어, 이렇게 막 쓸모 있는 걸 주지 않아. 참고로 여기 밤에, 밤이 네 배로 빨리 가니까 좀 있으면 될 거야. 음,
예쁘다. 하늘은 예쁘다. 근데 무서워.
보자. 이게 모닥불이
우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 다 보여.
저거? <laughs>
우와.
어, 나 그래픽이 너무 이상한데?
왜요?
됐다.
응?
응? 됐다. 이제 이거를 여기다 나무를 넣고, 음, 나무를 넣고 점화.
우와, 요리도 할 수 있어, 이 게임? 음. 크.
됐다, 됐다.
이 맛이지요, 생존 게임은.
그거 <laughs> 도도 태우고 있는 거 아니지? 굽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도도 안고 있는 거야.
방금 굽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아니, 아니야. 왜 얘를 왜 구워, 내가.
이상한데?
아니야. 내가 얘를 왜 구워.
고기 구워야지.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통닭구이 하고 있는. <laughs> 내려놔, 쟤.
아니야. <laughs> 아, 내가 얘를 왜 구워. 아, 싫어. 귀여워서 안고 있을 거야. 빨리 딴 거 해.
어, 그냥 나 지금 고기 굽고 있어. 배고파서.
어, 그래?
어, 나코베리 좋고요.
나도 굽고 있어. 음.
나 옵션 조금만 조절해야겠다.
안 구워지네?
옵션,
음.
옵션이 조금 별로네요.
조금.
음,
이거 구워져서 나와? 우와. <laughs> 열매도 구워져?
열매? 그러지 않나?
응. 숯도 나오네, 숯.
음, 음, 음.
이.
아이, 구운 고기 개 좋고.
됐다. 됐나?
뭔데, 뭔데?
볼, 볼만하죠 이러면.
응, 응, 슝.
음, 뭔가 좀 이상한데?
이리 와, 비약. 뭐라? 이리 온.
도도 길들여봤자 알아서 죽어요. 그래?
이리 온.
어? 나 이거 티가 이거구나.
히?
일로와.
어? 너 왜 걔 따라가? 야! 너 내 새끼. 아, 아, 야, 어두워. 야, 내 새끼 왜 쟤 따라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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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자꾸 도도 죽이라 그래 다들. 도도는 죽이면 안 돼. 강하게 키울 거야. 기다려봐.
어, 야, 내 새끼 왜 쟤 따라가요?
너, 너 공격력이랑 체력 다 찍어주마. 내가 딜링기를 보여.
안, 안 돼. <laughs> 진짜. 아니, 우리 도도.
보자.
야!
체력이랑 공격력. 어, 얘 되게 세네.
도도야.
넌 체력이다 임마. 넌 강하게 키워야 돼. 일로 와봐. 가자. 너의 힘을 보여줘.
대체 우리 애 데리고 뭐 하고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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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애 데리고 어디 갔지?
어딨지? 지금 만만한 상대가 있어야 돼. 만만한 상대를 찾아야 된다.
어디 가셨어?
잠깐만, 이거 당신의 대상을 공격하는 게 뭐였지?
야, 이씨!
이게? 어...
뭐 하는 거야, 우리 애한테.
대상 공격! 피리오드구나. 점. 점이네, 점.
야!
음, 음. 아니야, 얘는 강하게 키워야 된다고. 원래 이런 거 포켓몬 마스터가 되기 위한 길을 걸어야지, 안 그래?
아니, 우리 애, 야, 네 애한테나 그래. 왜 우리 애한테 그래.
어, 저 있다. 도도다. 가라!
씨.
저걸 죽여!
안 돼.
야!
어, 도도야.
저 녀석을 잡아! 어, 이거 뭐지? 점 아닌가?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애는 싸울 수 없어.
이거 뭐지? 그, 공격키 있을 텐데? 어...
안 돼. 가지 마. 안 돼.
공격해!
안 돼. 가지 마.
아니야! 공격해!
가지 마, 이씨.
안 돼! 안 돼!
가지 마, 이씨.
이거 키 바꿔야겠다.
찌르라지 마. 뭐 하는 거야, 우리 애한테.
피리오드가 점으로 알고 있는데? 콤마인가?
우리 애한테 그러지 마.
어... 이거 점.
너 왜 자꾸 남 따라가?
맞는데?
왜 자꾸 남 따라가는 거야?
이리온! 뭐야, 어디 갔어? 어, 얘 기절했다. 어?
뭐 이렇게 하는 거구나.
조련 중이네, 이것도. 뭐야, 조련 뭐야, 뭐야 이거.
하지마, 때리지 마. 도도는 사랑이에요.
어이!
어, 얘, 얘 왔다. 오! 따라와! 난 포켓몬 마스터가 될 거야. 구구로 포켓몬을, 포켓몬 마스터가 되겠어.
야, 내, 내가 길들였는데, 야, 내가 길들여서 왜 다 뺏겨? 행동명령.
보자.
따르기.
여기에,
어이?
제이.
행동명령. 그룹 휘파람 무시. 행동명령.
따라와, 다들!
안 돼!
날 따라와라!
이러지 마.
오, 야, 얘네들, 그거네. 암수네, 암수. 꼬레. 얘네 번식시킬, 번식 가능한 거 알아? 어, 난소 제거 있어. 이거 뭐야? 난소 제거 왜 생겼어?
아, 야. 안 돼, 거세하지 마.
얘 곧 있으면 얘도 일어난다. 일어나, 어서. 일어나. 넌 강하게 키워야 돼, 내가. 안 돼!
아니.
안 돼! <laughs> 일어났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안 돼!
야.
저기요? 너는, 너는 자유를 떠나, 떠나가야 돼. 알았지?
야. 싫어요?
어. 자유를 찾아 떠나. 삐냐가.
아, 어디?
안녕. <laughs>
<laughs>
안녕.
아, 우리 애한테 왜 이러세요?
너도 자유를 찾아 떠나. 음, 음. 이리 와.
아니, 우리 애한테 왜 이래야? 빡친다, 진짜.
이리 와.
아니, 우리 애 왜 자꾸 쟤 따라가? 이거 설정 어떡해? 털을 뽑자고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구매했습니다. 아니, 아니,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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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변에 없나? 도도새 한 마리 더. 도도새야. 도도새 어딨니? 도도새님.
이리 와.
어디 갔지?
지. 아니, 싫어.
주변에 있을 거야, 도도새.
아니, 씨발! 왜 자꾸 우리 애들한테 그래?
저기, 저기 바다 건너가면 있지 않을까? 도도새?
같이 좀 가요.
그래. 가자.
시라님 차라리 딜로포를 잡아요. 쓰레기를 왜 잡아요? 아유, <laughs> 상관없어. 전투하려고 키우는 거 아니야. 비상식량이야, 비상식량.
싫어요. 아, 야, 우리 애들한테 왜 그래.
너 어디 갔어? 삐약이요. 따라오고 있다, 따라오고 있다.
다른 애 어디 갔어? 어, 에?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음, 따라오고 있네.
한 마리 어디 갔? 안 내려나?
음, 음, 음. 다 알아, 알아.
아유.
누구, 누가 좋은지, 뭐 랩터 잡고 누구, 누군 안 그러고 싶은 줄 알아?
음.
다 단계가 있는 거야, 천천히. 뭐, 뭐 아는 게임 나왔다고 계속 이제 훈수하고 막 자꾸 도도새 죽이라 그러는데, 그러지 마.
아저씨, 같이 가.
응? 이리 오세요. 어디 갔어 또?
따라가고 있어요. 본인이 너무 빠른 거예요.
어, 온다, 온다. 도도새 들고 있는데? 뭘 빨라? 아, <laughs> 본인도.
어?
자, 비상식 일, 비상식 이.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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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그래서 우리 일단 집터를 찾아야 되지 않아요?
아, 백숙 아니에요. 네.
집터?
네, 그렇죠. 어두운 거 싫어.
음.
든든든든.
보자. 야, 저 앞에 트리케라톱스인가?
야, 그래피. 응.
쟤 있거든?
트리케라톱스요?
음.
어, 물속에 뭐가 헤엄치는데?
쟤 뭐지? 야, 쟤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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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 그거, 그거. 그 오리너구리.
오리너구리요?
네.
오리너구리.
오리너구리, 오리너구리.
가라! 삐네가! 너는 오리너구리야. 같이 한다.
예. 어?
일로와, 삐네가. 보자. 행동명령. 자용동 필요했어. 가자!
얘, 얘 물고기 먹이래요.
물고기?
응.
오리너구리를 잡아!
아, 귀엽다. 아, 씨발!
오리너구리를 잡아!
죽여!
조져!
이 새끼 죽여! 일로 와, 개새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가자, 삐약이, 삐약이, 힘내라!
이스페, 얘 처음 보냈는데, 이러네? 이 년 전에 없었는데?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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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올.
귀여워. 어, 점프했어.
저기 피라냐가 물이 물어뜯고 있는데, 쟤? 도도?
그래? 어.
음.
야, 쟤네 어떻게 물, 어? <laughs>
크, 역시 피하기.
미친놈, 미친놈아.
역시 강해, 역시.
꺼져, 이씨. 야, 우리 물고기는 어떻게 잡아요?
녀석을 때려! 잡아!
아, 씨발.
죽여! 됐다.
아니, 자꾸 우리 피, 아, 씨.
오, 얘 유기폴리머 준다. 우와. 응?
아?
선생님, 걔 내려봐요. 걔 레벨업 좀 시키자.
아, 싫어. 우리 삐약이한테 왜 그래, 자꾸.
걔 경험치 업했을 거라고.
아, 우리 애한테 왜 그러냐고.
맞다. 유해, 유해 챙겨줘야지.
어?
유해 어딨니?
근데 우리 삐약이 시체?
아야야야. 아, 얘가 먹었네. 피라냐가 이미 먹었네. 끝났네.
저거 삐라네야?
음. 잡아볼래? 따라와.
난 물 싫어.
아!
안 돼!
가끔 이제 물놀이도 시켜주고 그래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 미친놈, 미친놈 말을 왜 자꾸 들어?
아, 주변에 진짜 잡을 만한 거 없나?
야, 이거 무슨 씨, 도도를 지켜라 게임도 아니고 개빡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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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자꾸 그래, 우리 도도한테.
아, 일단 가자. 우리 어디로?
어디로?
뭐 일단 집터가 될 만한 곳이 어디가 좋을 것 같아?
나는 평지가 좋아.
평지? 평지 찾아러 가자 그럼.
응. 그래. 햇볕 잘 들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우리 무기도 무기도 없는데 이대로 가는 거야?
근처에 고기만. 곡괭이 있잖아?
<laughs> 아, 곡괭이로 조금 그런데. 일단 기다려보자. 가서 새총. 새총 하나 해야겠다. 새총이 그러면은 응?
왜 너 내 말 안 들어? 왜?
왜? 됐잖아. 음. 자, 자. 새총을 하나 만들고.
오. 어떻게 쓸?
혜시님 새총, 새총 만들어 드릴까요?
나도 쓸래. 상남자는 원거리 무기 같은 거 쓰지 않아. 난 총 쓸래.
음, 원거리 무기가 총이거든요. <laughs> 제정신이신가?
저도 알아요. <laughs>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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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딴딴딴. T 누르면 공룡이 햇이 따르게 할 수 있어요. 아, 미친놈아, 이씨!
따따따따따따따. 오, 알이다! 오! 혜시야, 이거 봐!
왜요?
파라사우롤로푸스가 알을 낳았어. <laughs> 쟤 졸라 뜯긴다. 어? 간다. 몰라. 바보.
<laughs> 몰라?
개 털릴 줄 알았는데.
<laughs> 빨리 가자, 총.
혜시야, 여기 벌레 있어, 벌레. 위에 벌레 보여?
아, 싫어. 나 벌레 싫어. 벌레 싫어.
도도가 얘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아, 좀 하지 마세요. 우리한테 왜 그러세요?
아, 도도의 능력을 한번 테스트 해보자고. 걔 레벨업 시키면 강해진다니까?
아! 야, 개새끼! 미친 새끼! 이 새끼 조져!
야, 도도가, 도도가 막 싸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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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이거 다 실화 때문이야, 이 시바리스!
어휴. 자, 오늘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혜시님과 같이 진행할 겁니다.
네, 오늘 처음 해보는 게임입니다, 저는.
음, 일단 처음엔 돌부터 <laughs> 하, 그지 같다.
네.
우리 뭐하고 있었냐?
네. 몰라, 부활 무작위 장소 누릅시다.
일단 와봐. 혜시야, 어딨니?
셋이 지금 태어나고 있어.
얼른 오세요.
어디 계시는데요?
바로 앞에 계시네. 혜시님, 일단은 <laughs> 일단은 안전하게 이동을 하자.
네. 네. 네.
어.
그럽시다.
우리 진짜 짚을 아무것도 없다. 나무 캐가지고 뭐라도 만들고 갈까? 어떻게? 곡괭이라도 만들고 가?
어?
아니, 그냥 집터를 찾자. 어차피 뒤지는 거 집터 찾고 하자. 음.
어? 나 알 챙기러 가고 있는데?
아리오 이미 본인 거 다 뜯겼을걸?
네?
그러지 않았을까?
아, 새로운 도도. 어, 이쁜 민트 도도다. 민트 도도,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음... 뭐야 얘?
민트 도도야. 새로운 비야기.
음... 왜 굳이 도도를 잡는 거야?
민트 색깔 예쁘지 않나요?
그래? 뭐 본인 취향이시라는데 뭐. 아, 좀 더 센 애 잡아야지. 아, 근데 우리 <laughs> 언제 가냐고. 제, 제 도도 또 데리고 가다가 또 저거 가서 죽을 거 아니야, 도도.
뭐를요? <laughs>
넌, 넌 몇 렙이니, 도도야? <gasps> 일로와.
왜요? 몇 렙인데?
응? 삼 레벨. 예. 아, 주변에서 이거 아이템 좀 챙겨야겠다. 음, 음, 음.
존나 빨리 가져와. 존나 빨리 가져와. 개 무서워. 존나 빨리 가져와. 마우스 개 빨리 해. 어, 다 가져와. 다 가져와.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다 가져와.
어, 일단 봅시다. 얘가 조련효과가, 아, 내가 많이 때렸구나.
존나 빨리 다 가져와.
<laughs> 미안하다. 겁나 많이 때렸네.
존나 빨리 가져와.
그리고 얘도 캐가야지. 섬유.
존나 빨리 가져와.
또 옷을 좀 만들고 시작하자.
신하님?
응?
옷 다 챙겼어요. <laughs>
벌써? 되게 빠르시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응?
무거워서 움직이질 못해.
역시 그럴 줄 알았지. 인벤토리 늘려야 된다니까?
일단 입어서 줄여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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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애들이 안 덤비는데요?
아, 도도야. 넌 이제 최고의 포켓몬이 될 거란다, 도도야. 가자. 내가 강하게 훈련시켜주도록 하지.
돌을 버리자.
음, 음, 음. 헉!
헉, 왜?
넌 더 이상 내 도도가 아니야, 넌. 죽어라! 죽어라, 도도야!
시라 어딨어? 어, 랩터다.
넌 내 거야.
<clears throat> 벌레가 성공몹이 아닌가 봐요. 시라님 뭐예요?
응?
전 몰라요.
저, 저 도도 잡고 있는데. <laughs>
아니, 그 벌레가 선공하는 몬스터냐고.
음. 벌레 선공이에요.
<coughs> 근데 나는 왜 안 때려?
음, 본인 그,
동료로 봤나? 씨바! 닥쳐.
음, 버러지같이 생겨서 그래요. 원래 충은 충을 알아본다고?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할 수 있어.
음, 시작하자마자 말미잘 해삼 나왔죠, 저한테.
시라야, 어쨌든 너 거 다 챙겼어.
응?
어딨어?
나? 나, 나 몰라, 나? 나 이미 새로운 삶을 만끽하고 있는데?
어, 미친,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새로운 삶을 만끽하고 있는데? 개꿀인데, 여기?
아니, 어디 계시는데요?
나무가 없네? 나무 나왔다.
어? 이 새끼 아까 그 새끼 아니야?
어, 아파, 아파. 어, 이게 개 뜨겁다, 여기. 와! 뭐야, 왜, 왜 이렇게 뜨거워, 여기?
난
도도.
뭐 하시는데? <clears throat> 뭐 하시는데?
몰라, 여기 뜨거워. 여기 왜 이렇게 뜨거워? 잠깐만. 혜시야, 여기 겁나 뜨거워.
뭐가 어디 계시는데?
몰라. 어, 나 저기, 나 시체 있네. 여기 개 더운데? 다 벗고 있어도 더운데?
시라 어딨어?
나, 나 몰라. 나, 어, 그, 아까 나 죽은 데 있거든?
야, 거기 벌레 개 많어.
응, 괜찮아. 응.
그, 그거 내가 다 털었어.
상식씨. 상식아, 이리 온.
상식 씨가 누구야?
우리 상식씨 있어, 상식씨.
아, 어디 계세요, 진짜.
나 죽은 데 있다니까? 거, 저기 보인다. 넌가? 보인다, 보인다. 혜신님, 근데 우리가 정말 중요한 길이 있는데, 우리 지금 더워 죽거든요?
네. 네. 너 거 가져가지.
바보시란 뭐야.
네? 너 거 가져가. 머리랑,
아니, 더위 저항이 있네, 얘가. 그러네.
머리랑, 바, 바지상이랑, 너 거 무기, 무기 안경이랑, 모자랑,
음. 음. 음, 음, 음,
거랑, 거랑, 고기랑, 거랑, 집 너가 가지고 있던 과일에 그거랑, 집이랑 나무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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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일은 어디서 나왔대, 저거.
이거랑.